저희가 오늘은 영락리에 와 있는데요. 저희가 여기 온 이유는 돌고래를 볼 수 있다고 해요. 오늘 혹시 돌고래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돌고래는 3대가 덕을 쌓아야 볼 수 있다는데.
아, 그 정도로 보기가 쉽지 않다는 거군요.
네, 힘들대요. 오늘 만약 돌고래를 본다면 로또를 살 겁니다.
네. 같이 사요.
예!
<laughs> 돌고래?
1등하게 해줘! 가볼까?
돌고래 어딨니?
아직 돌고래가 안 보여요.
근데 그 돌고래 그 뭐라고 하죠? 등에 나 있는 거? 아무튼 그거랑 파도랑 너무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너무 보기 힘들어요.
이렇게 뾰족한 게.
약간 숨은 그림 찾기인 것 같아.
그리고 생각보다 파도가 세요. 찾을 수 없어요.
막 쌍안경인가요?
이렇게 하면요, 빛을 차단해서 더 잘 보이거든요. 진짜 꿀팁이니까 한번 해보세요.
돌고래야. 어디 갔어?
한번 보고 나니까 계속 헛게 보여가지고 이 파도가 다 돌고래 같아.
다 돌고래 같고.
<laughs> 저희가 여기 온 지 얼마나 됐죠?
한 30분 정도 되지 않았어요?
30분 만에 지금 한 쌍을 보고
3대가 덕을 쌓았네.
네, 로또 오늘 가나요?
아, 갑니다.
또 있어, 또 있어.
30분 기다린 보람이 있어요.
수도권 아닌 데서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제주 돌고래. 저희 이제 돌고래를 봤어요, 드디어.
봤어요.
오, 그래서 이제 다음 스팟으로 이동할 건데 주변에 볼거리들이 많다고 해요.
엄청 많다고 해요.
그래서 다른 스팟으로 한번 가볼게요, 또.
가볼까요?
우! 짠! 저희가 이번에 온 곳은 판포포구인데요. 아, 별님씨, 물 색깔 좀 보세요.
되게 깨끗하고 되게 에메랄드빛을 띠고 있네요.
네. 너무 예뻐요. 그리고 되게 수심이 얕아가지고 여기 아이들을 데리고 가족 단위 여행객들께서 굉장히 많이 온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여름이 되면은 스노클링 하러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해요.
오.
되게 얕은 물이 넓게 있어요. 굉장히 여기까지 다 얕아가지고.
지금은 좀 한적하고 조용해서 또 좋은 것 같아요.
딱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그럼 좀 이따 갈까요, 여기?
네.
그래 좀 구경 좀 그러면 저희 같이 구경 한번 해봐요.
좀 앉아있다 갈까요?
근데 진짜 물이 너무 맑다.
되게 잘 보여요.
다 보인다, 밑에까지. 헉, 진짜 근데 들어가고 싶다. 400~500m 온 것 같은데도 아직 무릎이 안 찼어요. 무릎까지. 같이 노실래요?
여기까지만 내려가 볼까요?
내려가서 바로 너무 물인데?
우와.
들어가고 싶다. 나중에 여름에 제주도를 오면은 저는 여기를 꼭 오고 싶어요. 꼭.
수영하실 거예요?
네, 다 챙겨와서.
오.
저분들처럼.
네.
이 근처에 금능해수욕장이 있다고 해요.
오.
또 저희가 안 가볼 수 없겠죠?
그럼요.
네.
가야죠.
거기는 또 여기랑 다른 매력이 있을 거니까 한번 그러면은 금능해수욕장으로
가볼까요?
금능해수욕장에 왔습니다.
왔습니다.
우!
오. 여기는 차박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캠핑하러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까 보니까 여기 캠핑카랑 차에 이렇게 텐트 쳐놓고 이런 게 되게 많더라고요.
맞아요.
그리고 지금 뭔가 해질녘이라서 풍경이 너무 예쁜데 우리도 한번 산책해볼까요?
산책하러 가볼까요?
가볼까요? 도둑고양이처럼 중력이 없는 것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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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고 이렇게.
약간 이렇게 중력을 분산해서. 보통 해변은 모래사장인데 여기는 돌사장이네요. 아니, 물이 너무 맑아요.
어쩜 이렇게 깨끗하지? 오. 헉, 되게 차다.
<laughs> 카메라에 안 뿌려요. 여기 약간 저희 SNS 사진 각 아닌가요?
네. 딱 해 떨어질 때 찍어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 되게 이국적인 느낌도 드는 것 같아요. 물 색깔이랑 야자수랑 이렇게 있으니까.
맞아요. 저 원래 야자수가 포인트네.
맞아. 제주도 하면 야자수.
너무 이쁘다.
근데 너무 예쁜다. 핸드폰 사진 찍고 싶어요. 우와.
헉, 진짜 이쁘다.
아까 봤던 저 섬, 오, 여기도 예쁘다. 자연스럽게 저기 멀리 봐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아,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laughs>
오늘 저희가 돌고래도 보고 판포포구도 갔다가 이렇게 금능해수욕장까지 왔는데 이 근처로 여행 오시는 분들은 꼭 한 번씩 들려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맞아요.
네, 너무 좋아요.
저희가 오늘 갔던 세 가지 장소는 다 붙어 있어서 하루 만에 다 돌아보실 수 있다는 거.
그럼 오늘의 제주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안녕.
안녕.